여름 휴가로 부산을 찾은 기자는 해운대나 광안리 같은 북적이는 장소보다는 도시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자주 찾는 곳이 바로 산복도로입니다. 산기슭에 지어진 이 도로는 남포동에서 초량동 일대까지 이어지며 부산의 원도심 풍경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부산은 금정산, 백양산, 장산, 봉래산 등 산이 많은 도시입니다. 이 때문에 저지대가 부족해 사람들은 산자락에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산복도로가 생긴 배경에는 6.25 전쟁이 깊이 자리합니다. 전쟁으로 수많은 피난민이 몰려들었고 집을 마련할 수 없었던 이들은 부산항 근처 산자락에 판잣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때부터 산복도로는 부산 시민의 생활 공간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판잣집 대신 빨간 벽돌 주택과 재래식 빌라가 들어섰습니다. 계단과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 올라가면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부산 전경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재개발로 변해가는 도심과 달리 산복도로에는 레트로한 분위기와 정겨운 감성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또한 버스와 마을버스가 산길을 오르내리며 주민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산복도로는 이제 여행객들에게도 매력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중앙공원이나 민주공원과 함께 찾으면 도시 전경을 감상할 수 있어 부산을 여러 번 방문한 이들의 발길을 끕니다. 그러나 이곳을 걷다 보면 마주치는 주민 대부분이 고령층이라는 점에서 부산의 고령화 현실도 엿보입니다. 부산은 이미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3.2%에 달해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고 특별, 광역시 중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해 보이는 어르신들도 많지만 그들은 조용히 살아갈 수 있는 산자락 삶의 만족을 표현합니다. 과거 판잣집에서 시작된 산복도로는 지금도 약 40만 명이 생활하는 터전이자 부산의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비춰주는 매력적인 공간으로 남아있습니다.
산복도로, 전쟁에서 탄생한 도로 부산 역사와 경치를 한눈에 담다.